안녕하세요. 쇼핑몰 앤 마케팅의 저자 여의도호랑이 권혁중입니다. 아, 오늘 그 밴쯔를 만나고 왔는데요. 음, 굉장히 뭐 느낌은 좋았습니다. 어, 굉장히 솔직한 친구고, 그 다음에 자신의 어떤 사업에 대해서 그 확실한 철학이 있는 친구구나 어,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먼저 그 인증샷 먼저 보고 올까요? 자, 인증샷 보여주십시오. 네, 잘 보셨죠? <laughs> 어, 오늘 그 인플루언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음, 몇 가지 좀 얘기를 들었는데 어, 굉장히 그 솔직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최근에 그 밴쯔의 이슈가 있었죠. 사실 그런 이슈가 있는 가운데서도 오늘 자리에 나와서 어, 그 사건에 대해서, 그 이슈에 대해서 솔직한 자기의 어떤 이야기를 했거든요. 오롯이 대표로서 짊어져야 할, 또한 대표로서 어, 남에게 핑계대지 않고 어, 자기가 짊어져야 할 어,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을 봤을 때에 어, 다른 어떤 씨이오들과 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 어, 굉장히 좀 음, 재밌는 친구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자, 그럼 먼저 현장에서 제가 좀 찍었던 그 동영상을 잠깐 보고 또 다시 한번 제가 오겠습니다. 현장이 굉장히 <laughs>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 잠깐 느꼈던 거 잠깐 듣고요. 어, 다시 한번 볼까요?
그냥 그런 이름으로 나만의 비밀스러운 뭔가가 있기 때문에 살이 찌지 않는 그런 것이라는 이름으로 나만의 비밀이라는 이름을 지었었어요.
네, 그 오늘 이제 현장에서 느꼈던 건데, 어, 그 밴쯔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자면은 이제 솔직하다, 그게 좀 느낌이었고요. 그 다음에 친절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, 어, 저도 그렇지만은 사실 그 어떤 세미나라든지 강연이 끝난 다음에 그 인증샷이라든지 아니면은 같이 어떤 질문에 대화를 나눌 때에 굉장히 그 피곤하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굉장히 그 응대도 잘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사람들이 이것저것 질문했을 때도 친절하게 받아주는 모습들이, 야, 뭐 이제 연예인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예전에 그 경험담이지만 유재석 같은 경우에가 굉장히 친절하세요. 유재석 어, 씨가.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한번 이렇게 같이 인증샷도 찍어달라고 하고 동영상도 찍어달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바쁜 와중에서도 일일이 그걸 다 찍어주셨거든요. 어, 마찬가지입니다. 밴쯔도 오늘 제가 이렇게 다가가서 이렇게 잠깐 얘기도 나눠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인증샷 찍었는데도 굉장히 친절하다라는 생각을 해봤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뭘 느꼈냐면은, 아, 이제는 경영인이구나. 이제 인플루언서를 넘어서 하나의 이제는 경영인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의 일 세대 인플루언서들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, 자기네 그 영향력을 이제 넓혀가는, 어, 그게 이제 일 차적인 목표였거든요. 뭐 유튜브의 구독자 수라든지 자신의 어떤 영향력, 자신이라는 사람을 이제 알리는 작업이 이제 일 차적인 어떤 작업이었다면, 이제는 그 일 세대 인플루언서들의 특징이 어떤 특징이냐면 자기의 그 영향력을 통하, 토대로 해서 이제 자신의 사업화를 이제 이끌어가는, 어, 자신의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가는 모습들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밴쯔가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변화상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겠고요. 밴쯔가 지금 하고 있는 건강식이라든지 건식 같은, 그러니까 건강식품이죠. 이런 사업들도 그런 하나의 맥락으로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요. 많은 분들이 이제 밴쯔가 하는 사업 모델들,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사업을 홍보하고 자신의 사업을 확장하는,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게 굉장히 못마땅하신 분도 있고요. 그게 뭐라고 또 호기심을 가지신 분도 계시고, 그게 어떤 거지라고 굉장히 궁금해하신 분도 계시는데, 요즘의 트렌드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제 유튜버를 통해서, 브이커머스를 통해서, 아니면은 말 그대로 그 이런 어떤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사업이 되는, 홍보가 되는, 어, 이런 것들이 지금 어쩔 수 없는 지금의 추세고요. 특히 우리가 얘기하는 Z세대 같은 경우에 아예 뭐 모바일을 모바일 스마트폰을 아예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더욱 어, 이러한 마케팅은 굉장히 성공할 수밖에 없다. 어, 인플루언서들이 그만큼 또 그런 점에서는 앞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, 저도 파워블로거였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는 안 하다가 이제는 제가 이제는 유튜브를 이제 하려고 어, 이제 이제 찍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미 파워블로그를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뭘 원하시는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구독자 수 별로 안 돼요, 지금. 구독 참 눌러주세요. <laughs> 구독. 구독자 수는 별로 안 되지만은 제가 어떻게 구독자 수를 늘려가는지, 어떻게 방법, 어떤 방법대로 구독자 수를 폭발적으로 늘려가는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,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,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필히 구독 눌러주십시오. 어, 그래요. 그래서 오늘 뭐 짤막하게라도 밴쯔에 대한 그 후기, 그 경험담들, 그 다음에 느꼈던 점들을 좀 얘기해 봤는데요. 어, 여러분도 그 밴쯔처럼 또한 아니면은 유명한 인플루언서처럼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. 어, 또한 저는 이제 사업하신 분들에게, 또한 온라인 마케팅이라든지 하시는 분들에게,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한테 돈을 주면서 자기 홍보하잖아요. 그게 아니라 저는 뭐 책에도 써있지만은 직접 좀 인플루언서를 해보시기를 전 권유드리고 있거든요. 어, 아유, 그렇게 대단한 일을 전 할 수 없어요. 그런 사람들은 따로 있겠죠. 아닙니다, 여러분. 밴쯔 아니면은 여러 가지 알고 있는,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유튜버들, 그런 분들 똑같았어요. 다. 다 똑같습니다, 여러분. 어, 뭐 잘났거나 뭐 인물이 멋있거나 그렇지 않거든요, 절대. 여러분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그래서 이제는 어, 마케팅을 했지만은 이 영상을 이제 조금씩 이제 찍고 있는 것이고, 여러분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시면서요. 오늘 영상 이렇게 끝났지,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는 이제는 어, 책이 있죠. 예, 쇼핑몰 창업의 마케팅이라는 저자고요. 그 다음에 경제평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채널 돌리시다 보면 이제 제가 종종 나오는데, 어, 그만큼 제가 드리는 정보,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귀담아 들으시고, 어, 마케팅, 온라인 마케팅에서 어떻게 여러분께서, 어, 잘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고민하는, 어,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뭐 밴쯔를 만나서 여러 가지의 어떤 느낌들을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하겠, 어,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는 용기가 나겠죠. 지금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.